나 육십팔 세 균이없는 남자 불마왕에 도전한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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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눌러줘이. 뭔 말인지 알지? 요즘 젊은 친구들이 이 불마왕 라면이라는 게 엄청 맵다고 그래서 제가 이 나이에 아, 한번 도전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 물을 한번 끓여서 어, 맛을 봐갖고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마나 매운지. 예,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뭔 말인지 알죠? <laughs> 내 십팔 번이가 뭔 말인지 압니다. 뭔 말인지 알죠? 잠시만, 지금 현재 물이 끓고 있으니까 여러분 아주 과연 이게 얼마나 매운가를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무균이죠. 균이 없는 남자. 아주 깨끗한 놈입니다. 예, 과연 이게 얼마나 맛이 진솔된지 제가 한번 먹어보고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잠깐만 기다리세요, 여러분.
드디어 물이 바바바바 끓고 있죠. 여러분 보이죠? 네, 네, 이 라면을 이 무균이 이빨로 아주 뜯어갖고 아주 싹 여기다 집어넣겠습니다. 자, 투입시켰습니다. 예, 이것도 싹 넣어보고. 인생 뭐 있어요? 그냥 한번 들이대보는 거죠. 뭐 나이 먹었다고 도전 안 하면 안 돼요. 일단 해보는 겁니다. 자, 그 무섭다는 스프 넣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뭐 이 나이에 라면 한두 번 끓여보겠어요? 아주 맛깔나게 끓이죠. 예, 지금 한번 뒤집어갖고 이게 자동으로 다 확, 아 뜨거워하고 이 자빠지는 라면이 안 나오면 이게 뭐가 잘못된 건데 앞으로는 내가 라면 개발하면 지가 알아서 뒤집어지는 라면을 개발하겠습니다. 그렇게 개발해야지. 아우, 이게 뒤집는 것도 그러네. 예. 어머, 벌써 매우매 오나? 아유, 좀 이상한 느낌은 옵니다만은 아직 견딜만 합니다. 예? 예. 아주 견디겠습니다. 아주. 자, 이거, 아, 이거 느낌이 이상한데 이거를 어떤 걸로 덮을까? 에라, 뚜껑도 없는 게 요거, 에휴, 뚜껑이 안 맞네. 하여튼 한번 깨겨보죠, 뭐. 어, 뚜구리, 장난 아닌데.
아, 그래도 한번 간 도전이니까 음, 해보죠. 음, 약간 서서히 겁이 납니다. 어이씨. 음. 불마왕 역시 무섭게 생겼네요. <laughs> 이거 봐요. 막 그냥 고식하게 생겼죠? 여러분 이거 봐요. 와, 냄새 역시 이거 못지 않습니다. 예? 살살 땀이 젖어오면서 눈물이 살살 나면서 이걸 하나 맛을 보기도 겁이 나고, 얼마나 더 있어야 되나 모르겠네요. 하지만 이거 어디 한번. 자, 균이 없는 남자 김무균이가 언제까지 균이 없을지나 모르겠네.
에이, 아주 아니렇구만. 에이, 이거는 이길 수 있겠는데? <laughs> 어쭈구리. 근데 중요한 거는 뒷맛이 조금 거시기합니다. 예? 아, 먹기도 전에 벌써 약간은 이상한데 끝까지는 개겨 볼게요, 내가. 아, 오, 아, 죽겠습니다, 아주. 살살 요게, 예, 장난은 아닌데요. 음. 야, 이거 먹어본 사람은 아마 나의 이 모습과 행동이, 음, 아마 불쌍해 보일 수도 있고, 음, 앞으로의 그, 볼 수 있는 미래가 벌써 궁금해질 겁니다. 나는 처음입니다, 이게. 예. 야, 어, 시간은, 먹을 시간은 자꾸 다가오는데 걱정이 앞서네요. 예, 얘기는 많이 들었습니다만은, 내 앞에 실질적으로 내가 입에 대려니까, 아, 걱정이 앞서네요. 야, 진짜, 예. 아, 그거는 이제, 이제 또 이것 한번 살짝 맛을 보는데, 조금 걱정이 앞서지만, 아, 이거 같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시작을 해볼랍니다. 자, 불을 끄겠습니다. 예. 자, 불마왕하고 저는 맞짱을 깝니다, 이제. 무균이와 불마왕의 도전! 과연 어떤 놈의 새끼가 이기나, 음, 불마왕이 이기나, 무균이가 이기냐, <laughs> 한번 붙어볼랍니다, 예? 자, 대한민국 최고 맵다는 불마왕 라면. 자, 들어갑니다! 에이씨, 발까지 까야 되면. 음, 음, 뜨겁기만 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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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빨리빨리 먹어, 싹쓸이.
아이고, 요거 갖고 애들이 무슨 뭐 배워. 아니야, 아니야. 잘못했습니다. 조금 이상합니다. 음, 음, 음. 어우, 말을 했는데 안 먹을 수는 없고. 아우. 음, 그래도 육십팔 년은 그냥 산 게 아니야. 하, 이거보다 더한 맛도 맛보고 살았어. 아우, 음, 아우, 나, 아유, 아우, 음, 아, 이건 아닌데. 아, 음료수도 먹어야 되면 맥주를 한잔 해야 되나, 되나. 아우, 아유, 물 먹고 싶고, 뭐 죽겠네, 아우, 아우, 아우. 여보, 물 좀 줘. 아유, 나 죽겠네. 아우. 아우, 뭐, 몰라, 몰라, 몰라. 아우, 아우, 아우,
국물까지 다 먹어.
아우, 아우, 아유, 염병. 아유, 아, 아, 나 죽겠다. 나는 먹을란다. 그래도, 왜냐고? 내가 이거를 많이 배워야 나를 이거 먹어본 사람들이 좋아요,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겠지. 뭔 말인지 알지? 아유, 여러분, 나한테 좋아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 삼십 년 동안 될 수 있어요. 알았죠? 뭔 말인지 알죠? 여러분, 나 여러분 때문에 힘입어서 열심히 먹을랍니다. 아, 어, 여러분, 나 같은 짓거리 하지 마. <laughs> 이건 아니야. 어, 눈물, 콧물, 거식기까지 다 나와. 아이고, 울겠네, 울겠네. 아유, 환장하네, 이거는. 아유, 애들하고 그 약속해서, 어머, 이거 지키려니까 너무 힘들어. 나 생일날이 일월 십칠일인데, 그때까지 살란가 모르겠네. <laughs> 오늘 아주 미치겠어.
아, 아, 고마워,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눌러줘. 사랑해요. 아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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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아, 더 이상 김무균이 갔어. 아, 아우, 아우.